예, 주님, 우리의 찬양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으로 복된 주일 새벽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매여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주님, 우리의 기도를 주의 병에 담으소서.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 새벽 첫 시간을 하나님께 연결하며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이 새벽에도 기도할 제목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날개를 달고 도착해야 할 곳에 잘 도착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길 강청하옵나이다. 오늘도 주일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거룩한 사명을 허락해 주시고 귀한 특권을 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직 믿음으로 넉넉히 감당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배 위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예배를 위해 한 주간 준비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가족 세대 통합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가족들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지며 영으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하나님 앞에서 임마누엘 가정을 이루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온 성도님들이 한 마음으로 이웃사랑 나눔 김장을 하게 하시고 이웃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가게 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봉사하고 헌신하는 마음으로 온 교우가 하나 되게 하시고 이를 위해 기도하며 응원함으로 한 신앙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게 하심도 무한 감사드립니다. 더욱 주님의 제자로 선교와 구제하는 일을 성심껏 감당할 수 있게 온 성도님들의 생업 위에 함께 해주시고 가정마다 좋은 일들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에도 아버지 집을 그리워하는 귀한 영혼들을 감동 감화하셔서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강청하옵나이다. 성령의 부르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완악한 마음은 성령의 불로 녹여주셔서 두 손 들고 주님께 나와 경배하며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여기 은평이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영원히 구원 얻는 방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교회마다 풍성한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선교사님들의 예배 현장에도 천사들을 보내주시고 농촌교회와 개척교회, 도시 빈민 선교를 위해 수고하는 사역자들 위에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 감동이 있게 하시고 주께로 돌아와 헌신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매 시간 가득 넘쳐나게 하옵소서. 장애우들이 모이는 교회와 어려운 이웃들이 모여 예배드리는 현장에도 성령께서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저 북한 땅 지하 교회에서 눈물로 숨죽이며 드리는 예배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위로와 역사가 반드시 예배하는 이들의 가슴 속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십 절로 십구 절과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고 말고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세상엔 길이 참 많이 있습니다. 차가 다니는 차도가 있고 비행기가 다니는 항공로가 있습니다. 어, 뭐 배가 지나가는 또 뱃길이 있지요. 사람도 길이 있습니까? 예, 사람이 다니는 길도 있습니다. 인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가는 길은 길이라고 해서 다 가서는 안 되는 그런 길이 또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다녀야 될 길이 있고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가면 절대로 안 되는 그런 길이 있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서는 안 될 길을 갈 때에 반드시 되돌아올 것을 말씀하십니다. 간 만큼 그 대가를 꼭 지불하게 되어 있다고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왔는가? 지난 한 주를 또 돌아보고 오늘 주일 새로 시작된 또 한 주간을 어떤 길로 가야 할 것인지를 또다시 좀 살펴보고 결정하고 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길을 걸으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보장해 주십니다. 인간이 오래 살고 싶어하는 욕망이 다 있지요. 아무리 연세가 많이 드셨어도 오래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이분 가야지, 갈 때가 됐지 말하지만, 그러나 하루라도 더 가족들과 함께 웃고 싶고 사랑하는 이들과 한 번 더 눈을 마주하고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욕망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는 모양입니다. 오늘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이 길리라, 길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말은 증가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가르쳐주는 길을 걸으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복은 생명이 증가돼요. 히스기야처럼 막 십오 년씩이나 뭐 연장하시기도 하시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첫 번째, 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길을 걸으면 우리의 생명이 길어진다는 것이구나. 계속된다는 말이기도 하고 확충된다. 없는데 어디서 이렇게 막 생겨요. 어디서 이렇게 생겨가지고 더 많아진다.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해 주십니다. 그 길은 또한 아무리 걸어도 곤고하지 않고 아무리 달려가도 실족하지 않는다고 십이 절에 말씀해 주시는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닐 때에 네 걸음이 곤고하지 아니하겠고 달려갈 때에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여기 걷는다고 하는 것은 일상적인 삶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달린다고 하는 저 달려갈 때는 위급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살다 보면 늘 걷게만 되나요? 어떤 때는 달려야 될 때도 있는데, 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길을 걷는 사람은 걸어갈 때도 곤고하지 않고 달려갈 때도 실족하지 않는다. 야, 이런 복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의인의 길은 또한 돋는 햇살 같아서 점점 밝아진답니다. 한낮에 광명에 이른다. 여러분, 이보다 더 좋은 길은 없는 겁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길은 이와 같이 약속되어져 있는 길입니다. 이 길, 복된 길, 하나님이 보정해 주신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한 주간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선함이니라. 뭘 지키라고요? 마음을 지키라고요. 마귀가 이 길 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자꾸 우리를 흔듭니다. 우리 안에 자꾸 그 길을 걷지 못하도록 유혹하는 더 좋은 길이 있다고 우리를 속입니다. 그때 마음이 흔들리죠. 그때 지키라는 겁니다. 이 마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어, 적군이 올 때에 방호벽 안에서 어, 진지를 지킨다는 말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전쟁 용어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루하루 전쟁 중에 있는 군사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주님의 군사구나. 우리는 일반인이니까 이렇게 잠을 자지만 군인들은 늘 지키잖아요. 지금도 우리 아들, 딸들이 지켜주기 때문에 간밤에도 단잠을 탄 거 아니겠습니까? 파수꾼처럼 지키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늘 일상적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살지만 어느 한순간에는 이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또 대표로 기도하는 거예요. 은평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비전을 지켜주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이 같이 더불어서 안전하게 살아가게 되어지는 건데, 기도하는 사람들일수록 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켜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교회 중직자가 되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고 가정에서 부모가 되는 사람은 특히나 더 이 의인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마음을 지켜야 된다. 마귀가 자꾸 쥐고 흔들고 까부르니까 여러분 더 기도해야 된다. 앞서 있는 사람들, 지도자들에게는 더 많은 중보의 기도가 필요한 것이다. 그들의 마음이 흔들려 버리면 교회 전체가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부모가 흔들려 버리면 가정 전체가 흔들려져 버리기 때문에 여러분 더 기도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또 이 나라의 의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들의 마음이 흔들려져서 하나님이 제시한 이 길을 걸어가는 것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하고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시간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길이라고 아무 길이나 막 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의인의 길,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로 작정하신 그 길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무엇보다 마음을 지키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마귀가 집어 던져주는 모든 것을 품지 않게 하시고 거절할 줄 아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그것이 아니라고 선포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주일도 이 교회를 통하여 영광 받으시고 성전에 오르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마귀로부터 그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영의 사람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